어, 우리 아웃이었는데 in으로?
오, 예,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저는
왜?
어차피 십팔 홀이에요.
아니 근데 여기 아웃은 좋고 in은 별로라는 평이 많던데?
근데 어차피 돌아야 돼.
아니 근데 그게 맞긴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In은 블라인드 홀이 많아요.
네. 아.
티에서 그린이 안 보이는 dogleg 홀들이 많은데 아웃은 이렇게 이제 티에서 그린이 보이는 거지.
음.
개인 취향이에요.
됐어, 임마.
어.
나는 이게 무슨 저기. 어우야.
어, 오른쪽
오, 너무 휜다.
저게 살아요?
저건 터지지 않나?
아웃. 나이스. 어, 형 짧은 것 같은데?
다 오른쪽으로 가네.
아웃.
아니요, 가봐요.
가봐요. 아웃.
백칠십은 갔겠지.
에이, 스크린에서도 안 나가는 백칠십이. 어, 나이스.
이 정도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 나 오늘 안 할래. 너무 잘 친다.
샷. 이것도 괜찮다. 저쪽에 벙커 있던데?
네.
괜찮아요? 잘 쳤나? 그럼 좌측으로 안 가는 걸 보여줘야지.
야, 자취다. 짧어. 아이씨. 그지?
쳤네.
짧아?
안 돼.
근데 좀, 푹 박혀 있는데 뒤집어서 편한 데 놓으려고 그러는 거 잘해요. 내가 뭘 잘해요?
넌 안 돼. 나 너무 많이 알아. 안 돼. 오, 나이스.
아니, 아, 웃기지 마요. 형 손 떨려가지고 칩질 못하겠잖아. 어, 나이스.
어, 뭐 좋았어.
오, 나이스.
어.
아,
오! 아, 뭐, 이거 뭐.
역시.
뭐, 한 이 미터밖에 더 돼, 이게? 아이, 참.
고객님.
응.
아, 이런 씨.
넌 짧고.
바로. 아, 나 이런.
그 대신 내.
넌 시간을 너무 끌어.
왜? 아니, 준비를 하고 있잖아. 난 내 순서를 기다리는 거야.
넌 너무, 아,
내리막인데?
오른쪽, 오른쪽 스트레.
오, 좋다.
아, 아까비 방향이 살짝.
아,
나이스. 아,
아유.
오, 뺐다.
아. 야, 부분이 그런, 그런 걸 안, 안 흔들려, 쟤.
에?
이제 안, 그런 걸 안, 안, 안 흔들린다고.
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할게.
어? 야!
야, 나이스, 나이스.
어디 갔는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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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 짧아요?
내 보기엔 빵카에 걸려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
벙커가 한 백 미터.
야, 씨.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요.
그래요?
네.
안 보여. 뭐, 뭐.
너 일부러 그렇게 친 거야?
너 오른쪽으로 아예 오른쪽으로 갔어.
아예 오른쪽으로?
근데 잘 쳤어.
고객님 공 못 보신 거예요?
그 정도면
난 그냥 요, 요 꼬다리를 넘겨야지 하고 쳤는데.
근데 그거보다는 더 갔어.
그래, 더 봤어, 근데,
오른쪽.
한참 오른쪽으로 갔지.
어.
사, 살았을 거야?
아, 내 보기엔 괜찮을 것 같아요.
가봐야 돼.
아, 그래요?
네.
잘 간 것 같아. 근데 내가 너한테 치라고 그랬던 방향이야, 거기가.
야, 좀 안전, 안전빵으로 해.
아, 그래?
왜 그래? 야, 예.
같은 편이에요?
뒤에, 뒤에.
아, 형, 근데 왜 형이 먼저 쳤어요?
뒤에 이거 빨리라 그래.
형이 파잖아, 임마.
너, 아, 형만 파구나.
어.
역시.
못, 못 치면 조용히 해.
야, 자세 잡았는데 떠들어. 던져버려.
잘 쳐, 근데.
자, 야, 이게 딱 보고 넘어가는 곡이네.
샤! 오! 예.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아이, 잘 쳤다, 이거.
짜증난다, 진짜.
<laughs>
나이스!
샤, 어, 잘 갔다.
나이스.
야, 그때가 땡긴 한 푼 안 줬다는 그때야.
야, 잘 갔다.
형, 그래도 오천 원은 줘야 되지 않아요?
그, 요, 그렇게 셋이랑 누구랑 갔는데?
아, 누구였지? 동, 동욱이 형이었나?
동욱이, 동욱이. 아.
아,
동욱이를 그냥 여지없이 백 개 넣고, 아.
동욱이 형은 안 되겠지?
아, 근데 스크린 되게 잘 치는데.
잘 칠 때는 살벌하게 잘 쳐.
필드에서?
나가면은, 아예
아,
아니,
필드에서 안 스크린에서 잘 쳐.
그러니까. 아니, 기훈이 형, 기훈이 형은 동욱이 형이랑 필드를 그래도 종종 나가더라고.
너무 잘 쳐.
아,
고개를 항상 절레절레 져. 동욱이는 안 된다, 안 된다.
아, 아, 형 벙커 안 나갔다.
저기 내 거야? 아, good shot.
샤! 경사 맞고 내려오겠다.
들어온다.
나이스. 괜찮습니다.
앞에. 아, good shot.
어, 나이스.
좋다. 좋다. On.
아니야, 온 정도로는 길게 안 잡았어.
아, 땡겼어, 씨.
어, 땡겼어. 어이구야. 야, 다행이다, 야.
와, 잘 갔다.
저기요, 고객님. 거리가 큰 게 아니라 왼쪽으로 땡겨서
좋다. 어, 나이스.
Nice on. 오, 좋다. 오.
깜짝 놀랄 거야, 잉?
오, 스핀이 걸리면서 타닥 하면서 섰어요.
의도한 건 아니에요. <laughs>
의도한 걸로 할게요.
잘 쳤다.
더 굴러!
야,
오케이?
오케이인데? 어, 들어갔네.
나는 파.
파라고?
음, 파
어.
하죠? 어, 맞아,
파이브잖아 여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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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아, 나 버디 찬스야?
너 버디 찬스라고.
어디야, 너?
Oh, yes. 자, 만 원씩.
나 그거 안 한다고 그랬는데. <laughs> 아우 잘 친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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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도 버디야 임마.
어, 아, 아.
그렇지.
자, 버디 찬스.
아씨, 개나 소나 다 버디네. 아씨.
<laughs> 개나, 개나 소나라니.
아, 또 갑자기 치시네 진짜.
아니란 걸 보여줘요.
짤.
아, 아, 라이가. 아,
오케이.
아니,
짧게도 짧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안 굴르는데 살살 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린 퍼터는 안 굴러요, 그냥.
아씨.
오케이.
야, 이게 잘 안 오는 버디 찬스인데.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자! 자, 버디, 버디.
어디면 이백 원이라 그랬나? 겁나 안 가요. 어, 뭐야 어디 갔어? 야 공이 안 보여.
좌측, 좌측.
아니야, 좌측인데.
약간 좌측.
아, 아니 잘 쳤구나.
거리는 좋아요.
아, 나이스.
아, 좀 땡겼는데? 어, 괜찮아.
티 줘.
틱이 잘렸어. 좋다.
오른쪽.
오른쪽인데 짧나?
약간 짧아요.
아, 그래도 괜찮네.
네.
나이스, 나이스.
에헤이.
아이 나는 완전 오른쪽이네.
어디 갔어?
오른쪽.
완전 오른쪽.
어, 이제 떨어져요, 고객님.
내려왔어.
살았.
어, 어디?
봤지? 아유 반대쪽으로.
어디 있어, 근데?
저기 아웃 됐겠다.
오른쪽으로 가지.
샷. 어, 이거 방향 좋다.
오.
나이스 빙발.
오, 방향도 좋다.
오, 나이스인데?
아니야 짧지.
아니, 야, 저 정도면 베스트지.
어, 나이스.
짧잖아요. 한 십오 미터는 되겠는데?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이상.
야, 너 임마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놈이.
난 죽었다고 이 새끼 정확히 알아.
아, 그래?
죽었다고. <laughs>
뒤진 놈이 어디 있어?
그니까 뒤진 놈이 어디서 씨.
어디 찬스 되지?
어, 니어한테 씨.
어 살아있네. <laughs> 어, 저기 어, 되게 넓네.
아, 저 <laughs> 돌, 돌멩이 옆에.
<laughs> 저기 근데 이제 돌하고 사이.
어, 잘 쳤다.
어, 좋은데?
와.
야.
오.
이게 러닝 어프로치죠.
어, 어, 형 이거는 잘 쳤다 진짜.
쟤는 짤.
쟤는 뭐 하냐?
더 봤어야 됐네.
두 봤어야 돼.
나이스.
아.
많이 짤.
아까 얘가 언제 이렇게 까냐?
나이스. 와.
어, 나이스.
오케이. 야, 그게 뭐?
두섭이 길게 친 거 처음 봤어.
짤.
아.
오, 안 구른다니까요?
택도 없는 짤.
오르막이야, 오르막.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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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치셨다. 나이스 파.
왜 날 쳐다봐, 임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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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오.
아, 씨.
오, 잘 먹었어.
어, 파 막았어, 파 막았어.
어, 그러게. 아, 씨. 진짜 좋았어.
오, 이거 과감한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씨.
아호.
이제 말렸다. 아.
어우, 내려왔어요, 형. 내려왔어요.
뭐야, 이 형. 저, 어, 오른쪽.
나올라나?
내려왔다.
가봐.
내려왔어?
내려왔어요. 네.
잘 보네.
지금 안 보여 저게?
많이 안 올라갔어요.
그냥 기다려.
오.
아우, 잘 친다.
야!
여기는 해제돼요?
이, 아싸.
네, 해주세요.
어, 씨, 글로 가냐? 갈 거 시원하게 왼쪽으로 가지.
야, 이거 벌써 나. 하나.
<laughs> 내 그거 왜 그걸 안 하나 했더니 너 늦게 봤구나.
영상에 다 담겨 있다.
샤!
아우, 왜 저렇게 휘냐?
자, 야, 저거
도로 쪽으로 밀리네요.
그러니까 맞았어?
카트도로 맞고 그건 모르겠어.
안 맞았어요.
안 맞았죠?
형, 공 주워서 안 가요?
아, 병영형 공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떨어졌어.
여기 있어. 이게 좋아, 근데.
여기로 갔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서 갔어요.
요거예요?
아,
네, 너무
아유, 이거 진짜
아유,
요번 요번에 되게
안 가도 너무 안 갔네.
네, 됐어요.
힘없이 맞았어.
힘없이.
그냥 가요?
아유, 아유 짜네.
그냥 가요.
힘없이.
아무튼 나와 있지 않았어.
이 새끼 저거, 씨.
아,
아.
훅 안 나는데요?
좋다.
아니요, 괜찮아요. 고객님 뒤에 볼 보세요.
아, 그래?
뒤에.
나이스.
병령이 형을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아, 나이스.
아, good shot.
이게 연습 엄청 했네, 너. 양아치 같은 새끼 저거.
왜?
이게 네 실력이 아니잖아, 이 새끼. 연습을 얼마나 한 거야 도대체.
가야 돼요.
예?
가야 돼요. 타세요.
아, 가셔야지.
연습 많이 안 했어. 야,
이런 소리 하고 있네, 네 실력이.
내 맨날 낚시나 다니지 마. 언, 언제 내가 고, 연습하드나.
이게 이 새끼야, 너, 나, 너 바다 가가지고 바다 보고 치고 있지. 빨리 타.
어, 아니 경남이 형.
걸어오라 그래.
아니, 냅두고 갈 거예요.
아,
걸어오시면 돼. 우리 치는 동안. 어.
어, 또 뭐 망한 것 같은데?
아니, 들어갔어요.
산으로 가서 산으로.
해저드로 들어갔어요.
아하, 오케이. 자, 경남이 형이 다 까먹는다.
오케이라니. 야, 형이 저렇게 치는데 오케이라니, 이 새끼야.
나이스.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
아, 왜 이래. 미치겠네.
나왔어.
여기 온다.
어, 좋다.
아, 땡겼어. 어?
세다.
아, 아.
아, 와, 기대 맞는 줄 알았어.
아씨, 말씀 되는데.
어휴, 잘 왔네.
고객님 여기 오세요.
짤.
짧다. 전반적으로 짧아.
야.
아, 까비.
아,
아, 까비. 나이스.
아, 오케이, 나는
오케이.
오케이.
응.
여기 파파이브예요?
아, 파파이브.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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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갔지?
마크.
왜 바꾸야?
마크.
마크야. 같은 편이지만 마크야.
고객님 뭐
나이스.
나이스.
어우, 잘 노네. 나이스.
세게 쳐야 돼, 세게 쳐야 돼요.
짤. 하하.
빠. 아!
오, 에바.
그것도 너무 세지.
에바.
여기서 에바를 하네.
어?
좋은데?
아씨, 큰일 났다, 이거.
저기 굴러가고 있어.
어느 세월에 가냐, 이거.
어, 저 레이디 티.
아씨.
아, 오늘은 뭔가 리듬이 안 맞아.
자, 좋다.
자!
캐님 저기가 좋은 방향이에요?
어, 저기 여기는 되게 고객님 넓어요.
음.
저 터진 것 같은데?
아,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자!
아, 나이스.
아, 이거 제대로 안 맞았는데. 잘 갔네.
아, 그래도 잘 갔어요.
나갔어?
응.
아,
마음대로.
좋다.
오, 나이스.
어우.
나이스 샷.
야, 잘 갔어.
어, 잘 쳤어.
야, 나이스 샷.
형, 아무도 아무 얘기 안 했어.
어우씨, 카메라 많이 폈다.
이봐.
어우씨. 오케이.
아, 오른쪽이야 또. 씨.
아, 짧아요.
어, 괜찮아. 런 있어, 런 있어.
너 뭐야?
여기 저기서 쳐서
잠정구.
아, 또 절로 가. 미치겠네.
또 죽었, 또 죽었네.
저건 완전 죽었어.
이거 완전 죽었고.
이번에 또 왼쪽이야. 아.
그렇지, 오른쪽으로 터트렸으니 왼쪽으로 가지. 벙커. 아, 두섭이 좋은 그림 나오겠는데? <laughs>
어, 좋다.
나이스. 조금 짧았네.
짧네.
아, 깠어 또.
잡아줘.
뭐야?
이거, 이거 살짝씩 다 오르막이에요.
야, 주, 잘 쳤다.
짧다 이거. 아, 좀 더 가라.
나이스.
아,
아.
자,
아!
거리, 거리, 거리 좋다.
오.
Three on에 one putt, two putt 했잖아. 보기.
아, 네.
그렇지. 둘.
열렸어. 치면서 열렸어.
에이.
좋다.
샷.
오, 나이스. 막 휘어 나가는 거 봐. 그냥.
작은 펑커가
야.
야, 잘 쳤다.
십오 큰 빵카 우측으로 볼 갔어요. 십오.
저 터질 수도 있어?
아니, 아니.
어딜 터져요?
막창.
아, 아니.
아, 그렇진 않고?
지금 고객님 들 맞았.
창까지는 아니고.
샤.
샷.
아, 똑바로 갔다 이거.
산에 또.
아니, 얘는 희한하게 너 스크린에서는 드로우가 그렇게 잘 나는데 왜 필드에서는 <laughs>
절대 여기 페이드 나. 페이드야.
니가 들어온 친구야? 아, 좋다.
나이스! 잘 쳤다, 야.
아, 잘 휜다.
샷.
좋다.
야, 샌드위치 값 내놔.
저 오늘 끝나시고 다 저한테 교육 좀 받고 가세요. <laughs>
<laughs>
교육 좀 받고 가세요, 지금.
아, 물이 이렇게 있구나.
아, 여기가 다 물이었다고? 아니, 골프장 좋은데 왜 후기는 안 좋다는 얘기도 되게 많더라고.
야, 네가 오늘 좀 맞으니까 이 새끼야 좋은 거지.
아니, 아니야.
네가 삼척처럼 쳐봐라 여기가 좋은가.
둘째 날 일 등.
아, 약간 맨땅 수준이네.
응. 아, 이거 짧아 또 그것도. 뭐야, 왜 이래?
야, 앵글 잘 잡아. 나 버디 쳤잖아. 앵글 잘 잡아.
어?
앵글 잘 잡아. 나 버디 쳤잖아.
형 커.
딱 버디야, 딱 버디 이거. 아, 세게 쳤어. 또 짤. 아, 안 짤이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자르고.
나이스.
어디?
아우 씨. 아.
이거
형 뭐야?
어?
내리막으로 치면 안 가요.
파.
형도 파?
어, 버디 쳤습니다. 아우.
왼쪽 보고.
네.
좋다.
아씨.
아, 까비. 삐지지 말고요.
뭐야? 약해.
너 한 번 더 이 새끼야.
아, 약해, 약해.
이씨.
아, 왜 이렇게 약하지 다?
한번 더 푸드럽 까.
아, 세게 쳐야 돼, 세게.
더블, 더블.
어디 보는 거야?
오른쪽, 오른쪽 있잖아.
응, 살짝 오른쪽.
오케이.
아니요, 살짝 오른쪽 봤어.
아, 약하네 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아씨.
고개 팔을 너무 어렵게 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시간.
어,
약간 왼쪽.
어, 저거 뭐 살아?
저거 드디어 나왔어.
아우.
헤즈?
Nice.
오른쪽인데.
아, 일부러 오른쪽으로 쳤어 내가 일부러.
아, 그래?
어. 그래서 오르막이야. 좋다.
Good shot.
좋았어 이거는. 아.
짧지만 않으면 되는데.
짧어.
짧지?
짧어.
조금 짧았어.
겨우 올라갔지? 아, 치.
엣지, 엣지 언저리 같아.
떠서 그래, 떠서, 떠서 그래, 떠서.
아, 이거는 오른쪽인데?
민다 민다.
사나? 저기가?
카트 맞았어, 카트.
카트 돌아봤어? 아유. 형 다행이야. 두섭이 죽었잖아, 아예.
아, 너무 오른쪽 같아.
적당히 웃어라.
아유.
너 보면 좋은데, 좋은데? 아.
어, 아.
오.
들어간 줄 알았어.
좋아, 좋아.
야, 어딜 쳐?
야, 쟤
아씨, 왜 이렇게 커 또?
똑바로죠?
잘하네.
조용히 안 해?
짤. 아, 이렇게 맨날 짧어.
너무 짧아.
왜 이렇게 일관성 이렇게 짧을까?
얘도 짧어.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구나. 고마워.
아.
아.
마크.
어머, 지나갔어요?
마크.
야, 손 맞았잖아.
마크. 똑바로 가요? 오른쪽 가야 되나?
왼쪽으로.
아, 이거 뭐야.
어, 왼쪽이 높잖아요.
왼쪽을 봐야 된다고? 아, 그...
나이스.
아, 좀! 아, 씨. 나이스. 따?
응, 따.
에이씨. 아, 여기 밑에 치냐.
형 성공했어.
아씨.
하나 성공했어.
<laughs> 아, 퍼터를 뒷땅을 치고 그래요.
아씨.
<laughs>
그냥 아까 오케이 줬으면 그냥 한다 버리는.
알았어, 니네 봐. 천만 다 봐, 씨.
좋다.
어우,
어, good shot.
나이스. 배.
아웃인 줄 알았어. 아웃인 줄 알았어.
나이스 뱀샷.
삶은 good shot.
<laughs> 야,
<laughs>
어.
오. 아, 괜찮아요.
아. 어? 어, 저 올라왔을 수도 있어?
야.
아니, 아니, 저거 가볼게요.
어.
왜요?
저 뚫고 나가.
나이스.
얼만 가냐고 맨날.
아니, 상관없어요. 들어 걸렸어.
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나갔어, 나갔어.
아, 소리는 좋았는데 왜 나갔어요?
아니, 안 나갔어.
나갔지?
저 옆에 도로, 도로 옆에 또 붙어 있어.
Nice.
좋다.
Nice.
어이, 잘 쳤다. 이거는 진짜 잘 쳤다. 나이스.
Good shot.
아, 또 왼쪽인데?
어, 이거는
아, 아.
좀 세. 나이스, 나이스.
아니, 괜찮아요. 선 있어요. 나이스. 삼십이요?
아, 저것도 짧지?
오 미터 쳤어요?
어?
아씨.
어디 와요?
<laughs> 안 왔어.
안 왔어? 아, 나 머리 맞는 줄 알았네.
아, 짧아요.
팔 미터가 안 되네.
왼쪽을 조금, 조금만 보세요.
그것도 짧아요.
야, 이렇게 후려 깠는데.
어. 근데 공이 떴어. 붕, 붕 떴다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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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니까.
이게 잘 친 거야.
나이스.
좀 가라.
나이스.
아,
아, 진짜. 아, 하나 못, 한 번을 못 하네. 아하, 마크.
세.
어, 왜 세? 아, 야, 병신 후려 깠어.
<laughs> 마크.
아, 씨. 아, 진짜.
에이.
아, 이게 이렇게 많이 휘네. 뭐야? 포포시야? 나이스.
오, 잘한다.
샷.
자, 밀리긴 했는데 괜찮아요.
네.
알았어.
난 자주도 안 치는데 왜 이 모양이야?
Good shot!
나이스. 그래. 낚시를 해. 골프가 늘어. <laughs>
내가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 있어.
어, 그러니까. 어. 이게 멘탈 싸움이거든, 골프가.
나, 난 골프가 아니고 조사님이니까 대충 쳐도
어, 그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에헤이.
맨날 오른쪽이야.
아니야, 거기 넓다.
아니야.
아니야, 아예 나가버렸어, 다이렉트.
나갔어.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래, 괜찮대.
닥쳐.
<laughs>
너 남 일이하고 너무 크게 웃는다.
너 너무 크게 이런 씨.
아, 이거 좋다.
아, 이거 살았다.
어디로 갔는데?
야, 이게
아, 저기 저기.
아,
어, 기가 막히게
아,
아
쳤네.
가운데로,
대박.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로 갔다 이거. 형 가운데로 갔어.
아, 나이스.
형 그거 노리는 거예요, 그렇게?
야, 오른쪽은 안 되지. 어?
어, 깠어. 아,
어, 홈런.
<laughs> 오! 야, 병용이 형 막 깃대 맞추고 도섭이 너는 저 위에 선데, 야, 저건 또 어떻게 칠래 너?
야, 씨, 왜 안 떴냐? 아, 씨.
어, 형 깃대 맞췄어.
이거 딱 떨어졌는데. 딱 저거. 아, 이거 쉽지 않다구나 이거.
고객님, 거기 땅에 물러갖고 박혔을 거예요. 빼고 치세요.
아, 싫어요. 나 형한테 욕 먹기 싫어. 그냥 칠 거야.
아니, 그건 빼고 쳐요. 박힌 볼은 빼고 쳐도 된다니까요.
로컬 룰은 따로.
예. 아, 저기가 땅에 물러가고요. 엄청 박혀요.
우리 좀 많이 많지.
아니, 많이 안 써요.
더 가야 돼. <laughs>
이야, 잘 쳤다.
나이스.
아,
아, 야. 셌네. 어, 아유, 야.
뭘 해도 안 되는구만.
아, 쎄. 어, 아, 씨, 이거 좀 땡기냐 이렇게. 아,
난리네, 난리야.
들어가!
쎄.
어, 씨. 웃지 말라고 너. 씨. 아, 싹 털어 옥수수를 아주 그냥 오늘.
어.
아, 까비. 좋은데?
좋다.
좋은데? 아, Nice.
나이스.
이야. 나이스.
Nice.
나이스. 낙. 깝스 깝스.
깝스 깝스.
자, 전반 끝.
더블이야.
더블 잘 쳤네요. 나 트리플.